우리 박선재 목사님 그리고 박근필 목사님, 이 기독교에서 아주 우리 부산, 경남, 울산 역에서는 제일 큰 어른들이십니다. 그리고 정순남 목사님도 우리 단체에 우리 자유시민 부산연합의 상임 고문이십니다. 고문이시고, 그리고 우리 최인천 장로님은 우리 공동대표, 최인천 장로님도 우리 단체 공동대표십니다. 그래서 우리 공동대표가 여자분도 세 분 있고 남자분도 세 분 있고 저가 열심히 하고 있는데 21일 날 엑스포 그 국제박람회 한다 이래가지고 시청 대강당에서 행사를 했지요. 그때 한 1,000명 왔습니다. 1,000명. 그럼 왔는데 이번에도 그걸 해도 뭐 우리가 지고 말았습니다만은 내년 4월을 계기로 해서 똘똘 뭉쳐가지고 우리가 윤석열 정부를 지켜야 되겠고, 정말 전부 좌파 다 아니겠습니까? 그렇지. 많은 그런데 우리 자관 거기에 대해서 좀 거사해 주시고, 오늘 오신 어르신들은 정말 많이 이 단체를 도와서 좀 많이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